다음은 제작의 화생방 대응 환경으로 오염체제 7층의 VIP 수행원을 자체 만강기를 이용하여 건물을 떠나자 학생에게 충격을 가하면서 부상을 입히고
당황하지 마시고 안전한
구조를 차단하기 위해 현장 주변에 물샐 틈 없이 서울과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철통 부대로
단속대는 방독면, 손수건 등을 나눠줘 인명 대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진입하여 자물쇠에 대한 성분을 분해하고 제거하여 2차 손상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합니다. 화생방 요원들에 의하여 제독이 완료 제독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통합하는 공유사들 및 파괴 사용, 신속하게 화재를 제압하라.
입구 확보를 하고 일반에서 대피해야겠습니다.
현재 도면에서는 장비로 이용하여 건물 내부 사태 심하게 부상당한 용의자 2명을 구조하여 건물 정면으로 나왔습니다. 119 구조대원이 구조해 부상당한
지금
용산구조 작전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면에 실시사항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관람들은 화재 상황에서 창호나 출입구에 화면을 인해 대피할 수 없을 때 자체를 내고 1층과 아래층으로 천천히 내려가는 경로선수 건물에 대해 1층 화재를 2층 건물에서 화재를 진압하고 수출을 내려서 파악했습니다.
먼저 힐튼 호텔 에릭 스완슨.
실제 구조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실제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신속하게, 밀접하게 그 현장에 초동 조치하는 능력을 키우는 훈련도 병행해서 실시를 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G20 정상회담이 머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 위치에서 자기 할 일을 성의껏 열심히 해준다면 반드시 G20 정상회담은 안전하게 잘 개최될 것이라고 믿습니다.